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백이 회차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플젠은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매우 인상적인 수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본선과 예선을 합친 총 경기에서 단 네 골만을 허용하며 상대 공격을 철저히 차단한 모습이었습니다. 피오렌티나와의 토너먼트에서 두 골을 내준 것을 제외하면 플젠의 수비력은 더욱 돋보였으며 유럽 전역에서 주목받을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플젠의 공격 전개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특히 챔피언스리그에서 상대의 강한 압박에 고전하며 전반적으로 전개 과정에서 난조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플젠은 저득점 경기에서 상대를 근소한 차이로 제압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리그와는 달리 유럽 대항전에서는 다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운 팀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반면 하츠는 스코틀랜드 리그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전통적으로 언더독의 입장에 머물러 왔습니다. 스코틀랜드의 강팀인 셀틱과 레인저스조차 유럽 무대에서는 주로 역습을 활용한 플레이에 의존해왔다는 점에서 하츠도 비슷한 운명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하츠는 유럽 대항전에서 득점력이 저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대에게 점유율을 빼앗기는 상황에서는 주포인 샹클랜드에게 공이 전달되는 빈도가 크게 줄어들었고 이로 인해 공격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하츠는 네 경기에서 겨우 다섯 골을 기록했는데 그중 세 골이 로젠보리와의 경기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하츠의 득점 수치는 실제 능력보다 과장된 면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플젠의 수비력을 고려할 때 저득점 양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플젠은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도 수비적인 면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지만 공격 전개에서는 상대의 강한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플젠은 한 골 차이의 근소한 승리를 자주 거두었습니다. 이번 매치에서도 플젠이 하츠를 상대로 신중한 수비를 펼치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공격 전개에서의 어려움으로 인해 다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플젠이 한 골 차이로 승리하는 시나리오가 유력해 보입니다. 루가노는 공격력 측면에서 확실한 강점을 지니고 있지만 수비에서의 불안정함이 이들의 성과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에서 조별리그 탈락의 주된 원인 역시 수비에 있었습니다. 특히 전반전에는 상대의 공격을 잘 막아내더라도 후반전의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며 연달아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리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근 루체른과의 경기에서 루가노는 두 골을 내주며 역전패를 당했는데 이러한 뒷심 부족은 루가노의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반면 베식타스는 현재 리그 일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시즌 강호 갈라타사라이를 오 대 영으로 대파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기에서는 갈라타사라이 측에서 퇴장자가 발생해 베식타스가 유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 베식타스는 페네르바체나 갈라타사라이와 같은 리그 강호들을 상대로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베식타스의 공격적인 스타일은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오는데 유리하지만 그로 인해 뒷공간을 자주 노출시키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는 수비적으로 불안한 루가노에게도 기회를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루가노는 후반전에 약점을 보이지만 동시에 후반전 득점력도 경기당 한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베식타스가 루가노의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은 크지만 베식타스 역시 뒷공간을 내주는 문제로 인해 루가노에게도 충분한 득점 기회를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종합해볼 때 이번 매치는 득점이 많이 나오는 다득점 경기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루가노의 수비 불안과 뒷심 부족은 분명한 약점이지만 베식타스 역시 강호들과의 경기에서 드러낸 약점과 뒷공간 노출 문제는 이들의 완벽한 승리를 장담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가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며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되는 만큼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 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민스크의 경기력은 전반적으로 불안정하다는 평가를 받기 쉽습니다. 비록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몰타의 링컨 레드 임프스 같은 상대적으로 약한 팀에게 일 대 이로 패배한 것은 뼈아픈 결과로 남았습니다. 리그에서는 경기당 평균 영 점 오 골의 실점률을 기록하며 수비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수비 라인이 자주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팀은 주로 지공 상황을 선호하며 상대를 압박하기보다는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민스크는 리그에서도 점유율을 높게 유지하면서도 기대 득점을 효과적으로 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격 전개 시 측면을 활용하여 아무주와 같은 선수에게 찬스를 만드는 것이 이들의 주된 전략이지만 결정력이 부족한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양 풀백들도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지만 이러한 전술이 항상 성과로 이어지지는 못합니다. 반면 안더레흐트는 민스크와는 대조적으로 더 나은 경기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스크가 리그와는 달리 유럽 대항전에서 하위 전력을 상대로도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는 반면 안더레흐트는 측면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공격적인 성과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물론 안더레흐트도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도 기대 득점을 크게 올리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측면에서의 공략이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안더레흐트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민스크는 유럽 대항전에서 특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리그에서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는 달리 유럽 무대에서는 수비에서의 실수와 공격에서의 결단력 부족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안더레흐트는 이러한 민스크의 약점을 공략하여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안더레흐트가 민스크의 불안한 수비를 무너뜨리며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으로 예상됩니다. 브라가는 이번 시즌 다양한 전술 옵션을 가지고 경기를 운영하는 팀으로 사사이 포메이션과 사삼삼 포메이션을 비롯해 여러 가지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 들어서는 평균 점유율이 육십육 퍼센트를 넘는 높은 볼 점유율을 유지하며 상대를 압박하는 공격적인 스타일로 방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브라가는 공을 소유하며 경기를 주도하는 상황에서 무티뉴가 공격 전개를 담당해 정교한 패스와 창의적인 플레이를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격적인 접근은 기동력이 뛰어난 라피드 빈을 상대로 배후 공간을 허용하는 리스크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피드 빈은 상대가 지공을 펼치는 상황에서 빠른 역습으로 실리를 챙기는 팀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브라가의 수비가 시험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라피드 빈은 지난 시즌 리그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는 다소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점유율을 내준 상황에서는 주도권을 잃고 끌려다니는 경향이 강했으며 이는 유럽 대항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를 들어 피오렌티나 원정 경기에서는 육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내주며 영 대 이로 패배하는 등 강한 상대를 상대로는 점유율을 빼앗긴 이후 수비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라피드 빈이 강팀을 상대할 때 반복적으로 나타났으며 경기 내내 상대의 압박을 효과적으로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라가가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풀어가는 흐름이 예상되며 라피드 빈의 빠른 역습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브라가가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크지만 라피드 빈의 기동성과 역습 능력도 무시할 수 없는 위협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라피드 빈이 점유율을 빼앗기고 수비적으로 끌려다니는 상황에서는 브라가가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는 브라가의 신승을 예상해볼 수 있으며 경기 양상은 전반적으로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브라가는 공을 소유하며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라피드 빈은 그 틈을 노려 빠른 역습으로 반격을 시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라피드 빈이 점유율을 잃고 수비에 치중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브라가가 승리를 가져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경기는 브라가의 전략적 우위와 라피드 빈의 역습이 맞물리면서 흥미로운 경기 양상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